완주에 오게 된 건 이천십삼 년도에 강정마을 해군기지 평화시위 반대, 그러니까 반대 시위를 통해서 알게 된 이기열 형님을 통해서 알게 됐고요. 그러다가 이천십칠 년도에 제가 부안의 청호수마을이라는 그 농어촌공사에서 진행하는 뭐라 하죠? 그 체험휴양마을 사업에 이제 전체적인 기획을 하고 거기에 운영하고 컨설팅을 하다가 이쪽 완주에서도 그 사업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자료랑 이렇게 전해드리다가 거기를 제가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그만두게 되고, 원래 본가에서 전주로 내려가는 길에 중간에 잡혔죠. 그래서 만나서 인사드리고 가는 길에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한 게 지금까지 흘러서 연수로는 삼 년이 흘러서 지금까지 여기 있게 됐습니다. 운주는 어쨌든 어디를 가든 다 벗어나야 돼요, 대신에. 그러다 보니까 많은 생활에 어려움이 있어서 벗어나야 되는 게 되게 많은데, 일단은 대전이나 뭐 전주를 가기도 좀 낫고, 논산이나 금산 쪽도 가기도 낫고, 그러니까 도시 교통으로서는 되게 좋아요. 대중교통은 아예 정말 안 좋지만 이곳을 벗어나서 다른 도시로 가기에는 정말 좋다는 거 하나. 그다음에 좋은 점은 사실은 아직까지 느껴보지 못했다는 게 솔직한 답인 것 같아요. 삼 년이 됐어도. 어려운 점이 솔직히 좋은 점이 없는 이유가 어려운 점이에요. 제가 여기 와서 제일 처음 들었던 얘기는 뭐냐면, 네가 서울 사람이니까 이해해, 서울에서 왔으니까 이해해라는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요. 저는 대신에 그 사람들한테 반론을 했죠. 여기에 있던 사람들은 더 오-, 나보다 더 오래 살던 사람들이고, 나는 이제 여기에 새롭게 시작하려고 온 사람이고, 그리고 당신들은 집단이고 나는 혼잔데, 내가 영어를 쓰면서 다른 소리를 하는 것도 아니고 당신들이 내가 못 알아듣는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닌데 왜 나만 이해를 해야 되느냐, 당신들이 나를 포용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처음에 또 많이 얘기했어요. 근데 이게 아직도 안 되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예요. 쟤는 도시에서 왔으니까 우리가 살던 이 터전에 이방인이니까라는 게 가장 어려워요, 사실은. 정착하기도 힘들고 아직도 저는 정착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장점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여기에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있으면서도 아직도 그런 시선을 느끼고 아직도 그런 편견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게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뭐 일단은 집을 구하려고 했었는데 집을 빈집들이 있고 폐가가 있는데 팔지 않겠다. 그리고 금액 자체도 일반적으로 정해진, 나라에서 정해진 시세보다 좀 비싸다는 건 알고 있지만 몇십 배, 몇백 배 이렇게 비싼 금액을 불러서 팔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때문에 또 집을 못 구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일을 하면서도 똑같았어요. 제가 뭘 날라야 되는데 차를 좀 빌릴 수 있을까요? 넌 안 돼 라는 게 너무 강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여기 사람이었으면 저런 대우를 했을까? 라고 느끼는 것도 되게 많았고요. 그게 가장 어려운 점이었습니다. 아직도 어려운 점이고요. 운주 농촌유학센터를 소개할 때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얘기를 해요. 처음은 광화문 일 번가 공모사업을 통해서 이루어진 첫 국비사업이고, 또 마지막은 일단 국비사업도 없어졌기 때문에 마지막이 됐죠. 그리고 마지막 남은 위탁사업체, 운주농촌유학센터가 정확한 이름이긴 하지만 산내들 희망캠프 협동조합에서 위탁 운영하고 있는 운주농촌유학센터가 어떻게 보면 정식 명칭인 거죠. 근데 이것도 하나의 네이밍이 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 정식적으로는 사회적 기업 산내들 희망캠프 협동조합에서 위탁받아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어떤 아이들에게 권하고 싶냐면 그냥 어, 놀아보고 싶은 아이가 맞겠죠. 지금 여기서 생활하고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다 초등학생, 중학교 학생들이기 때문에 항상 이제 학교를 데려다 주거나 같이 갈 일이 있으면 학교 가서 공부하지 마, 놀다 와. 다만 부모님이 원하는 기본적인 교육은 해주지만 저희는 놀기 위해서 라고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고 거의 거짓말하지 않는. 그러니까 여기에 좀 전에도 상담 얘기가 나왔지만 학부모님들 상담할 때 단호하게 얘기하는 게 있어요. 저는 부모님 말 안 믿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 얘기는 부모님 말을 자식이기 때문에, 내 아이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신뢰, 부모님은 신뢰를 하지만 저는 부모님이 아니기 때문에 신뢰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와 따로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고, 아이하고 또 같이 얘기를 해보면 부모님이 했던 얘기 중에 거짓말들이 있거든요. 이건 물론 선의의 거짓말이겠지만 반대 입장에서 부모님에게 떨어져서 저한테 오는 입장에서는 저는 부모님의 거짓말이 좋다라고만 판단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를 봤을 때는 재밌게 놀고 즐겁게 생활하고 거짓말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아이들이 왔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전국에 스물아홉 개의 유학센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협의회에 등록되어 있는. 근데 지금은 조금 더 많이 생겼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완주라는 곳에 딱 두 개, 전국에서 두 개가 있는 유일한 도시가 완주였어요. 여기 운주 농촌유학센터하고 동상에 있는 열린마을 농촌유학센터가 있거든요. 저희의 기본적인 생각은 사, 소멸돼 가고 있는 시골 도시의 활성화예요. 사실은 교육공동체도 그렇게 만들어졌고, 아이들이 많아짐으로 인해 부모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공간, 여기서 자란 아이들이 떠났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제이의 고향을 만들어주고 싶다는 게 저희의 기본 생각이었던 거죠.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아이들한테 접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은 곳이고, 또 저희 이제 위탁받아서 수탁받아서 하고 있는 산내들 희망캠프 협동조합 자체가 산, 캠프, 여행 쪽에 되게 특화되어 있는 회사다 보니까 아이들이 돌아다닐 수 있는 곳, 갈 수 있는 곳, 그리고 해외까지도 여행을 다니면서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은 곳이죠. 그러니까 포켓몬고라는 게임이 만들어진 계기가 밖에 나가서 놀아라라는 이유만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들도 똑같은 거예요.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생활하지만 여기서 생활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밖에 나가서 놀아라, 자연이랑 같이 함께 해라 라는 취지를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음악, 뭐 예술, 논술, 그다음에 뭐 과학 이런 것들도 다 저희가 해요. 수업을 하지만 이것보다도 아이들 스스로 냇가에 가서 뛰어놀고 산에 가서 뭐 따고 채집하고 이런 것들이 아이들한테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도시에서 생기는 병, 아토피라든가 뭐 증후군 같은 것들이 없어지고 부모님들이 더 좋아하는 그런 유학센터인 거죠. 농촌 유학센터란 아이들도 물론 좋지만 도시에 남겨진 부모님들한테 더 좋은 <laughs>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두 명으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 남자아이는 아토피가 있었고요. 그래서 매일 저녁마다 약을 바르고 놀고 하면서 이제 컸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아토피가 사라졌고, 지금 이제 어 여기가 지어진 지 연수로는 삼 년이지만 만 이 년, 아직 삼 년이 안 됐는데 삼 년 동안에 물론 이제 키가 크면서 몸무게가 느는 것도 있지만 현재 십육 센티미터 정도 컸어요. 이 년 반 만에. 첫 해에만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컸으니까 지금은 이제 성장이 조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지만 어쨌든 그렇게 컸고 아토피가 없어지고, 그다음에 박은빈이라는 친구는 걱정 때문에 손톱을 물어뜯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하얀 살이 나왔다고 자랑할 정도로 손톱이 자라고 있어요. 물론 걱정하고 긴장하면 뜯어먹는데 그만큼 이제 걱정거리가 줄어든 거죠. 자기 스스로 해야 될 것들이. 뭐 그렇게 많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학교 폭력의 가해자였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심하게 그런 게 아니라 왕따라든가 뭐 요즘 말하는 셔틀, 학교 폭력의 가해자였고, 이 친구는 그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부모님한테 가서 병원에 좀 데려가 줬으면 좋겠다. 우울증 약이랑 뭐 이런 것들을 받아다가 약을 먹고 생활을 했었어요. 엄마 나 살고 싶어, 병원에 데리고 가줘 해서 어, 이 친구를 데리고 와서 약을 타다가 상담도 받고 다 했는데 그게 지속되다 보니까 안 돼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 와라. 했더니 그 학교에 있던 교감 선생님이 저한테 그 얘기 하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시기에 중삼 여름방학 때 왔거든요. 고등학교도 가야 되는데 애한테 왜 그러냐. 좀 반대로 물어봤어요. 당신은 교감이란 사람이 학교에 그렇게 오래 있었다는 사람이 담임이 보고까지도 했다는데 학교 폭력에 대해서 왜 정리를 안 하냐. 그러면 내 조카이기 때문에 내가 이걸 학교폭력위원회에 신고를 하고 들고 일어나서 제대로 한번 붙어도 되겠냐. 그 다음날 전학 처리가 됐어요. 아이러니한 거죠. 사건 사고 일으키기 싫어서 학교에서 그렇게 대처를 했다는 것 자체가. 근데 그 아이가 여기 돌아와서 두 달 정도 지났을 땐 약을 안 먹기 시작했고요. 지금은 웃으면서 뛰어다니면서 아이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아이가 됐죠. 어떻게 보면 슬픈 얘기지만 이 친구한테는 가장 성공한, 여기 유학센터에서 가장 성공한 사례죠. 이게 나가면 뭐 학교에 뭐 무슨 사례가 어떤 뭐 얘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유학센터에서 가장 큰 성공의 사례이기도 하지만 이거는 여기서 가장 큰 역린이에요, 사실은. 처음에 유학센터가 만들어졌을 때 주변의 시선이 그거였어요. 문제 있는 아이, 부모 없는 아이, 사고치고 온 아이. 처음에 두 명의 아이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이 중에 한 명은 제 친조카니까 다른 한 명은 제가 이제 처음 본 친구인데 주변에서 그랬대요. 학교에서. 엄마 쟤 고아래.
제 고아라서 저 형이랑 저 오빠랑 저 삼촌이 여기 데리고 와서 살고 있는 거래. 이 얘기가 처음에 이 동네에 돌던 소문이었습니다. 그 아까 손톱 물어뜯는다고 얘기했듯이 이 친구의 손톱이 위에 여기 하얀 부분인데까지 다 물어뜯었어요. 피가 날 정도로. 손톱이 안 되면 발톱까지 뜯어가면서 그렇게 생활했어요. 학교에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왜 제대로 된 교육을 안 해주고 왜 제대로 된 설명을 안 해주냐. 우리가 지역의 작은 학교가 소멸 위기에서 지금 현재 스물여섯 명 정도 되거든요. 전교생이. 근데 몇 학년은 두 명, 몇 학년은 네 명, 세 명. 점점 더 작아지는 학교에서 유학센터가 있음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더 늘어날 것이고, 그러면 지역에 있는 부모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고, 뭐 이렇게도 될 수 있는 건데, 제대로 된 설명을 하고 제대로 된 교육을 해서 아이들을 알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전라북도하고 서울시 교육청하고 전라북도 교육청하고 엠오유를 맺어서 서울시 교육청에, 아니, 서울시에 있는 학교 아이들이 도 시골에 있는 학교, 그러니까 정확히 여기에 이제 센터형으로서 와서 생활을 할 수 있게 지금 이제 협약을 맺어서 지원을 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두 명의 지원자가 있었고요. 여섯 명의 지원자 중에 상담을 통해서 두 명이 선발이 됐고 와서 생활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반대로 물어봤어요. 그럼 이 아이들은 지원이 되는데 있던 아이들은? 그랬더니 제가 들은 얘기는 그거였어요. 신사업에는 투자를 하지만 지난 사업엔 투자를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교육청에서. 그래, 교육청에서 그렇게 얘기하면 알겠다. 그게 이제 행정에다가 물어봤죠. 저희를 관리하는 과가 교육아동복지과예요. 우리의 포지션이 뭐냐? 교육이냐 아동이냐 복지냐 세 개 중에 뭐냐? 관리하는 과가 여기일 뿐이지 정확히 우리는 농림부에서 지원금을 받고 보조금을 받고 생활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지 않냐 했더니 어쨌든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명확한 규정, 규칙, 법령 이런 게 없어요. 근데 또 완주는 희한하게 전국에서 몇 개 없는 농촌 유학에 가는 조례를 가진 유-, 도시 중에 하나예요. 도는 다른 지역도 다 있지만 완주, 그러니까 시군으로 따지면 몇 개 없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켜지는 게 뭐가 있냐, 회의 언제 하냐. 그러니까 물론 이제 공무원분들도 많은 일 중에 하나겠지만 항상 대립하는 것들이 그건 거예요. 보조금에서 관리할 수 있는 부분, 그거 아닌 부분, 그 다음에 농촌유학센터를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거, 저희처럼 위탁을 하는 부분, 명확한 틀과 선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정리하는 게 가장 우선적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교육부와의 사업도 중요하지만 그 아이들, 새로 오는 사업에 대한 게 아니라 일단 기존에 있는 아이들에 대해서 먼저 챙겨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죠. 이루고 싶은 일이 있죠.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운주 농촌유학센터는 교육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렇다고 해서 아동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복지에도 들어가지가 않아요. 교육에도 안 들어가고. 저희는 농림부의 재가를 받아요. 되게 아이러니한 거죠. 그러니까 명확한 포지션을 가-, 갖고 있을 수 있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완주에서 지금 제가 해보고 싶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제가 다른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시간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내년부터라도 뭔가를 좀 명확한 포지셔닝을 갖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완-, 이 농촌유학센터라는 곳이. 뭐 살면서 시도해보고 싶은 거는 아직 너무 여기 갇혀 있어가지고 살면서 돌아다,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지 못했어요. 완주라는 곳을. 그러니까 제가 외국에 살 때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거기서 가장 오래 사신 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얼만큼 돌아다녀 봤니? 라고. 근데 저는 이 완주라는 지역에 운주, 고산 위쪽, 이쪽 지역에서만 거의 활동을 했지 밑에 쪽은 가본 적이 없어서 될 수 있으면 한 일 년 가까이는 이 완주라는 곳에 대해서 구석구석 세세하게 좀 알고 싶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먼저 해결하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완주 살면서 이거 하면 좋겠다 라는 걸 보고 싶고요. 이루고 싶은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포지셔닝, 네, 정확하게 꾸리고 싶어요. 몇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어, 완주로의 귀농귀촌을 생각하는 이들을 위해 몇 가지의 조언이라고 하면, 첫 번째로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굳이 왜? 라는 얘기 첫 번째예요. 작년도 통계 자료를 보면 일본에서 작년 한 해만 삼백육십오 개 마을이 없어졌어요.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마을 수가 뭐 여기 보시면 덕동마을이라는 지금 현재 이 마을이고, 뭐 고산촌 마을, 무슨 마을, 경천마을 뭐 이렇게 있듯이 십사만 개 정도의 마을이 있는데 소멸 지역 중에 하나기도 하고요. 매년 몇십 개에서 몇백 개의 도시가 사, 마을이 사라지고 있어요. 일본보다도 이제 지금은 현재로서는 적지만 앞으로 훨씬 더 커질 거라는 거죠.
젊은 사람들을 위해서라기보다는 나이가 드신 분들도 똑같아요. 견딜 수 있으면 귀농귀촌을 생각하시는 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내 텃밭이 아니라면 굳이 왜? 라는 얘기를 먼저 하는 거죠. 항상 얘기를 해요. 왜? 모든 설정이나 가설을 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실패할 사례, 반대당하는 사례를 먼저 소거를 하고서 이렇게 해야지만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는데, 귀농귀촌에 대해서 반기, 도시들이 반겨주고 뭘 한다고 해서 그 도시가 끝까지 반겨줄 거란 생각은 안 하는 게 좋다는 거죠. 부정적인 얘기만 해서 그럴 수 있겠지만 그냥 가장 좋은 건 건강을 위해서라면 하셔도 좋습니다. 농사를 지으실 거라면 넓은 땅이 있는 곳에 가세요. 완주는 산맥이 많습니다. 밭농사, 약초 뭐 이런 거 하실 거면 완주 오셔도 됩니다. 다음에 무언가를 만들어 보고 싶다면 사회적인 것들, 사회적 활동이라든가 교육 활동들에 대해서 관심이 높으시다면 완주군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하는 편이기 때문에 오셔도 좋습니다. 근데 그 외에 그냥 내가 돈이 있어서 혼자 생활하기 때문에 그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뭔가를 지속적으로 바라고 끝까지 요구할 수 있는 힘이 없다면 굳이 왜? 라는 이유를 먼저 드리고 싶고요. 뭔가를 확실하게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뭐 여기 유학센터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아이들을 보내기 전에 학부모님들이 상담을 하면 항상 하는 얘기가 그거였어요. 한 번만 오지 마세요. 아이와 함께 학교도 가보시고요. 아이와 함께 이 주변에서 일 박 이 일 여행도 해보시고요. 여기에 와서 우리 있는 아이들과 함께 프로그램도 해보세요. 몇 번은 찾아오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입니다. 그냥 이름만 들어보고 누가 있으니까 그게 아니라 몇 번이고 몇 달이고 몇 년이고 찾아봐서 아, 내가 여기 살아야겠다, 여기서 내가 이걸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확신이 선다면 그러면 와, 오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